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chaincode 이번에 만들었던 거를 refactoring 하면서 코드를 작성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첫 번째 아마 시간에 이런 아키텍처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텐데요. 음, 저희가 이전에는 chaincode를 이 한 파일에다 다 담았었죠. 근데 보통은 코드를 짤 때 이렇게 짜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구조화를 만들어서 chaincode를 작성하는 거를 refactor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약간 음, chaincode와는 크게 관련은 없지만 그래도 이제 제가 어떻게 짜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뭐 사실 chaincode 이 파일 하나에 다 짜도 상관은 없는데 이렇게 좀 작은 파일들은 그래도 뭐 이제 좀 길어진다 이럴 때 이제 어떻게 나눠야 되냐 이런 것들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이 chaincode를 한번 refactoring을 하면서 조금 구조화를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뭐 딱히 설명할 건 없으니까 바로 코드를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처음에 이제 보면 모델을 쫙 먼저 썼고, 그 다음에 init 함수를 먼저 만들었고, routing 처리를 하고, 그리고 그 routing된 함수들을 만들었었죠. 그럼 이제 위에 있는 것부터 차근차근 하나씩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전에 얘기했을 때 컨트롤러와 이 서비스 repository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어, 이 두 개는 좀 같이 묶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저는 이거를 repository라는 그 하나의 구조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저희가 만들 그 구조를 폴더를 만들어주면은 컨트롤러라는 게 있을 거고, 여기 있는 이제 데이터 모델들, 모델들이 있겠죠. 그리고 아까 말했던 이 repository가 있을 겁니다. 하나씩 만들어 주세요. 먼저 이 모델들을 하나씩 밖으로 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알씨 이십 메타데이터죠. 그럼 여기다가 이알씨 이십의 metadata go 써주고요. 그걸 그대로 잘라서 여기다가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는 처음에는 패키지는 여기는 모델로 설정을 할 거고요. 음, import는 지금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모델이니까요. 그리고 Golang 은 이제 이렇게 모델을 만들었으면은 약간 객체지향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new를 이렇게 따로 써주는, 많이 써줘요. 이렇게 메타 데이터를 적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사실 이걸 인터페이스로 만들어도 되는데 약간 Golang 스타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string을 받고 total supply는 unsigned int였죠.
여기서 그냥 return으로 이알씨 이십 메타데이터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name에 아, name이 들어갈 테고 symbol에 symbol, owner에 owner가 들어가겠죠. 그리고 total supply에는 total supply 그대로 넣어주면 됩니다. supply 넣어주면 되죠. 그리고 저희가 리, return type을 안 적어줬는데 return type은 포인터에 이알씨 이십 메타데이터겠죠. 어, 포인터죠, 포인터. 어, 네, 됐습니다. 이건 저희가 이제 그 주석을 안 달아줘서 이런 노란 줄이 생기는 거고요. 딱히 주석은 이번엔 달아주지 않도록 할게요. 하지만 사용하는 사람들은 주석을 달아줘야 고닥에서 좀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진짜 코딩을 할 때는 주석을 좀 달아주는 습관을 들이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어, 빨간 줄이 왜 나왔지? 이알, 이알. 됐죠. 그런데 이제 chaincode 에서는 이제 빨간 줄이 났죠. 뭐 없으니까 import를 해줘야 돼요. 여기서 import를 해줄 때 go module을 보시면은 모듈로 저희가 example 닷 오알지에 chaincode로 들어가 있어요. 요거를 좀 수정을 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전에 폴더를 만들었을 때 github 닷 com에 아, 이알씨 이십이라는 걸로 만들었었죠. 그러면 이거를 github 닷 com에 이알씨 이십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go sum에도 사실 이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가볍게 삭제를 해주시고 다시 저희가 처음에 go 세팅할 때 했던 여기서 go modules가 아마 안 될 거예요. go mod tidy를 해주면은 나오겠지만 이 modules를 해줘야겠죠. export mod 일일이 on으로 바꿔주고요. go mod tidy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go mod tidy가 완료가 됐고요. 어, ls 해보면은 go sum이 생겼는데 여기는 안 생겨서 refresh 한번 해주면 생겼죠. 그래서 저희가 이번엔 github 닷 com으로 하는 모듈로 들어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이알씨 이십 메타데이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선언을 해줘야 됩니다. github 닷 com에 어, 저희가 모델이었죠, 모델. 보시면은 음, 이게 이알씨 이십을 안 써줬죠. 써주면 아마 지금은 import 진짜 못한다고 나오는데 곧 있으면은 아마 이 위에 거는 사라질 거예요. 음, 보면은 이 모델이라고 돼 있죠. 이게 좀 인식을 한 다음에 바뀔 거거든요. 그럼 저희는 이 모델을 써주면 됩니다. 아까 주석 처리를 했는데 이알씨 이십을 써주고요. model dot 이알씨 이십의 metadata new를 써주면 되겠죠. 여기 있는 값 그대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Token name, 어, symbol, owner, 그리고 amount의 unsigned integer. 그러면 그대로 이제 모델로 만들어졌고요. 이거는 삭제시켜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빨간 줄도 바꿔줘야 되는데요. 어, 빨간 줄은 여기다가 모델이라는 걸 하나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 에러 처리는 끝났고요. 이제 하나하나 똑같이 바꿔줘야겠죠. 어, 처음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transfer event죠. transfer event dot go를 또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transfer event dot go 해주시고요. 저희가 chaincode transfer event를 그대로 삭제시켜주고 여기 transfer event에서 패키지의 모델 해줬으면은 여기도 똑같이 new를 해줄게요. new transfer event가 되겠죠. sender의 어, recipient, 그리고 amount가 되겠죠. 그리고 얘는 string이고 얘는 integer죠. Return 타입은 똑같이 transfer event가 되겠죠. Return으로 end에 transfer event 넣어주고요. Sender에는 sender를, recipient에는 recipient를 어, 소문자죠. 그리고 amount에는 amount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똑같이 빨간 줄을 바꿔줘야겠죠? 여기다가 model dot transfer event 어, 아직 얘가 인식을 못하는 것 같은데 new transfer event 이거를 일단 주석 처리를 해주고요. Transfer event는 model dot new transfer event dot model 이거를 그대로 써줍니다. 음, 패키지 모델에 정의되지 않았습니다.
어, 얘가 지금 인식을 못하고 있는데 패키지에 model 들어가 있죠. 네, 지금 약간 여기가 오른 것 같고요. 이걸 일단 그대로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똑같이 써주면 되겠죠? Recipient address transfer amount int 써주면 되겠죠? 네, 사실 브이에스 Code가 인식을 막 그렇게 똑똑하게 하질 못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잠깐 끊을 때 그냥 단순히 이 브이에스 Code를 껐다가 켰습니다. 그거밖에 한 게 없어요. 그랬는데 이제 자동 완성이 됐죠. 그럼 이거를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approval이 남았죠. 보시면 이제 새로운 또 파일을 만들어서 approval이라는 걸로 만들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approval을 그대로 또 복사해 주신 다음에 패키지의 모델이죠. 만드시고 또 function으로 이제 new approval을 만들도록 할게요. approval에 owner 들어가고 spender string 값 갖고 어, allowance가 들어가도록, 들어갈 것 같습니다. Return 타입은 approval이죠. 그대로 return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owner는 owner, spender는 spender, allowance 그리고 allowance는 allowance 만들어 주셨으면 또 빨간 줄 내는 거를 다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Approval 어, 이거를 그냥 똑같이 써야 되니까 approval의 이벤트 갖고 model dot 이거 또 그러네요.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그냥 껐다가 어, 다시 켜줍니다. 그러면은 얘가 이제부턴 만들어지더요. 약간 버그 같은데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Spender의 address, allowance의 amount int 들어가겠죠? 어, 그리고 여기도 만들어줘야겠죠? Model dot, 얘도 model dot. 근데 얘는 좀 다르네요. Appro, approval 그래서 new model dot new approval 들어가겠죠. 오너의 address 넣어주고 spender의 address 넣어주고 amount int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얘는 이제 여기 보면은 얘가 지금 포인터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포인터 기호를 써주면 이제 슬라이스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겠죠. 네, 모델은 다 뺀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제가 좀 생각해 볼게, 여기는 에러들 있잖아요. 에러. 에러가 제가 좀 비슷하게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놨을 거예요. fail to, fail to, fail to, 막 fail to, fail to, fail to. 이 에러를 저는 약간 몇 개 에러가 없기 때문에 약간 custom 에러라는 걸로 좀 만들어 줄게요. 에러고 go를 만들고요. 어, 패키지에 얘도 모델이겠죠. 모델로 들어가고 에러를 확인을 하시면은 제가 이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앞에부터 하나씩 확인을 해볼게요. 여기 보면은 init부터 init부터 확인을 해보면요. 먼저 보면은 여기 fail to marshal error라는 게 있죠. 요거를 여기다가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일단은 타입에 제가 custom error라는 걸 만든다고 했죠. custom error를 만들어주고요. struct로 만들 거고, 아까 말했던 뭐 여기 보면 marshal error도 있고 뭐 putState error 이런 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에러 타입이라는 거를 하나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타입에 대한 name이 있겠죠. 제가 보면 fail to marshal의 이알씨 이십, 이알씨 이십이 이제 type name이 될 것 같고요. marshal이 에러 타입이라는 걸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메시지, 전체적인 메시지를 담을 거를 여기다 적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모델을 만들었으면은 new로 또 만들어준다고 했죠. new custom error 해가지고요. error type, type name, 메시지 전부 다 string입니다. 그러면 반환 값은 custom error가 되겠죠. return으로 end에 custom error, 에러 타입은 error type, type name은 type name, 메시지는 메시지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소문자.
근데 제가 이제 이걸 custom error를 에러와 같이 사용할 거면은 Golang에는 약간 duck 타입이라는 게 존재하죠. 그거를 사용해서 이 에러에 있는 함수인 에러라는 거를 여기다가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포인터죠, 포인터. 그래서 이거는 어떤 거를 할 거냐 라고 하면은 그냥 단순히 에프엠티 닷 sprintf를 해서 에러 타입을 찍을 건데 저희가 원하는 메시지를 변환해서 찍는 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에프엠티가 안 돼 있다고 했죠? 빠른 수정을 누르면 알아서 import를 해줍니다. 이거 fail to percent marshal s ERC 이십 percent s를 해주고요. 에러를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에러도 마지막으로 퍼센트 s 될 테고요. 근데 이 퍼센트 s가 뭐냐 라고 하면은 단순하게 여기 fail to fail to 아까 에러 타입이 이거라 그랬죠? e dot error type, 여기 e dot type name 어, type name 그리고 마지막으로 넘겨받은 이 메시지를 여기다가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메시지. 그럼 저희는 이제 여기서 custom error라는 걸 만들었잖아요. 얘는 아직은 좀 아닌 것 같아요. 나중에 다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아까 타입이 있던 게 일단 marshal이 있죠. 한번 적어주도록, 적어주도록 할게요. 저희는 이제 좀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먼저 여기서 어떤 에러가 있는지 한번 써주도록 할게요. Marshal error type이라는 게 존재하고 이거는 marshal 이라고 하면 될까요? Marshal error라고 할까요? Marshal, marshal이라고 할게요. 일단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나중에 이거를 사용할 거니까 음, 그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제 모델을 다 나눈 것 같아요. 다음에는 컨트롤러를 나누는 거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